안녕하세요, 금실이입니다. 오늘은 포도나무 그 목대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할까 해요. 이게 제가 가을에 심어놓은 성목 샤인머스켓이거든요. 노지에 심다 보니까 얼어서 동사했어요. 근데 혹 그 포도나무는 묘목을 생산할 때 삽목이 있고 접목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삽목 같은 경우는 놔두면 뿌리만 살면 다시 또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그냥 방치를 했었는데 도저히 싹이 안 올라와서 그냥 호박이나 올리자 하고 옆에다 호박을 심어놨었어요. 근데 바-, 보니까 뒤늦게 이렇게 싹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두 개의 싹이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살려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대로 이렇게 다시 목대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가지를 지금 받아서 하고 있는데, 목대 올리는 방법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올라온 목대가 있으면 끈으로 중간을 살짝 묶어줍니다. 묶어서 끈을 이렇게 휘휘 감으면서 돌려가면서 휘 감아요. 감아서 올려. 그런 다음에 위에 이제 포도 덕시설 있죠? 여기다 끈만 묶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한 줄기가 쭉 타고 올라가겠죠? 어느 정도 줄기가 올라가다 보면 곁순들이 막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밑에 있는 곁순들은 싹을 다 따줬어요. 따주고 혹시나 얘가 가다가 요 끝에서 잘려버리면 이 나무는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거든요. 키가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 여기서 끝나면 안 되기 때문에 덕시설은 여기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아, 애벌레. 안전하게 저는 두 대를 올려줄 겁니다. 보시면 얘가 메인으로 올라가고 여기 곁순이 나오죠. 얘 살릴 거예요. 살려서 이렇게 두 대로 이렇게 올릴 겁니다. 그러면 혹시나 키우다가 실수로 한, 한 개의 생장점을 잘라버려도, 잘리거나 꺾이거나 해버려도 한 대를 더 올리면 되기 때문에 처음에 올릴 때는 안전하게 두 개를 올리는 게 좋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Y자로 되겠죠. 그러면? 그러면 두 개 다 키우셔도 상관이 없어요. 전혀 상관없어요. 잘 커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외대 말고 두 대로 올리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곁순 하나를 둔다. 봐서 조금 더 키우다가 마음에 드는 굵은 곁순이나 좀 위쪽에서 나오는 곁순들을 잡으면 위에서 갈라지니까 더 보기가 좋겠죠. 그렇게 키우면 좋습니다. 왜냐면 지금 제가 캠벨나무는 작업이 끝났잖아요. 얘는 다 외대로 키웠거든요. 이게 다 외대로 키웠을 때 이거예요. 외대로 키우는 방법. 나온 줄기가 어느 정도 이제 탄탄해지면 여기 가운데를 이제 끈으로 살짝 묶고 끈을 이렇게 돌려서 줄기에 돌려서 길을 만들어서 덕시설 끝에 저기다 끈으로 매주기만 하면 돼요. 그럼 지가 알아서 타고 올라가고 어느 정도 높이에 다다랐을 때는 끝에 생장점을 이제 잘라줍니다.
여기까지 올라왔다. 생장점을 이제 잘라요. 그럼 얘가 두꺼워지겠죠. 다음에, 다음에도 저는 열매를 안 달고 이렇게 목질화를 시킬 거예요. 이렇게 목질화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 해부터 열매를 달면 열매가 훨씬 많이 달립니다. 포도나무 외대로 키우기, 목질화 시키기 별로 어렵지 않죠? 포도나무는 이렇게 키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키운 저거는 캠벨. 캠벨이 이게 오 년 차인가? 오 년 차인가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 올해 이백 송이가 넘게 달렸거든요. 포도나무 키우기 다른 나무에 비해서 훨씬 쉬워요. 손이 많이 갈 뿐이지. 한번 잘 키워보세요. 가정에서 포도나무 키우기가 정말 쉽거든요. 제 도움이, 제 설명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